네, 안녕하세요. 공연 잘 보셨습니까? 네, 저희 보더라인이 시작할 때만 해도 준 형님의 외투가 어울리는 가을이었는데 이제는 코트로도 견디기 힘든 겨울이 되었습니다. 삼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마친 저희 새 배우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일단 순서는 저, 그 다음 재환 형님, 그 다음 규원 형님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일단 저 먼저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보더라인 연습을 하면서 그리고 공연을 올리면서 어, 힘들고 좌절되고 좀 그리고 경험이 값진 시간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이 힘써주신 덕분에 저희 배, 배우분들 모두가 힘내서 공연을 끝까지 마무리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 역이랑 이제 같은 페브러리의 반정모 배우님과 박주혁 배우님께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준형님의 규원 형님, 정민 형님, 도빈 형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줄라이의 재환이 형, 그리고 우리 상혁 배우님, 그리고 동수 형님, 네, 감사 말씀을 드리면서 네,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정재환 배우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대표님 첫 엠씨라서 긴장하신 것 같은데 좀 푸시죠? 어깨 좀 푸시죠? 크게.
아, 한번, 한번 풀까요?
네, 크게 하세요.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슐라 역할을 맡았었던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네. 어, 첫공 인사, 정관 행사까지 뭐 이렇게 많이 인사를 드렸던 것 같은데, 예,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공연이 드디어 끝이 나네요. 네. 어, 열심히 준비했었습니다. 네, 공연 기간 내에도 많은 배우 형님들과 동료들과 좋은 공연 만들고 싶어서 정말 머리 부대끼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 나누면서 좋은 공연 만들어 갔고요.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메시지가 이 추워진 계절에 맞게 좀 따뜻하게 전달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노력했었습니다. 네. 어, 보더라인이 또 쌀쌀한 계절에 여러분들 기억 속에서 또 떠오르는 작품이 될 수 있도록 네, 열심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공연은 또 저녁 공연까지 흉막이 있으니까 또 흉막 공연을 하는 많은 뒤에 있는 배우분들께도 응원과 격려의 박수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차례인 박규원 배우님께서 말씀해 주실 겁니다.
네, 어, 준 역할을 맡았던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아, 저희가 처음에 모여서 이제 연습을 하고 이제 공연을 올리기까지 어, 정말 금방 지나간 것 같습니다. 지나고 나서 돌아보니까 굉장히 빨리 지나갔는데 <clears throat> 어, 일단 이 공연을 있게 해주고 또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많은 관객분들과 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공연을 준비하면서 어, 좀 있었던 불안감들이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많이 채워진 것 같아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즐거웠습니다. 하는 동안 즐거웠고 중간에 잠깐 자리를 비웠던 적도 있었지만 또 어, 동료분들이 또 잘 채워주셔서 음, 아무튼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마지막에 항상 섰을 때 처음에 관객분들이 우리를 봐주셨던 첫 공이 항상 기억나는데요. 어, 어쨌든 마지막까지 이렇게 웃으시면서 저희 공연을 아주 흥미롭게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보더라인이 갖고 있는 죽어 마땅한 자에게 죽음을 어, 이 표현이 개인적으로 저는 좀 무섭다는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어, 인간이 어떤 죄로 인해서 또 죽음, 어, 죽음으로서 복수를 한다. 이런 게 저한테는 조금 무서웠지만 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들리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들이 이 공연하면서 아무쪼록 각자 어, 보신 관객분들께 조금의 음, 생각들을 전달했을기를 감히 바라봅니다. 네. 어, 그리고 저희가 이 공연을 하는 데 있어서 정말 공연에 집중할 수 있게 매번 도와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이 대표님을 비롯한 어, 많으신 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셔서 저희들이 정말 온전히 공연에만 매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 정말 감사를 드리고 어, 어쨌든 함께 해주셨던 우리 동료분들, 특히 제가 어느, 어느덧 항상 어느 역할을 하든 제일 형이었는데 이번엔 제가 저희 역할에서 막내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그래서 저를 막내를 할 수 있게 도와주셨던 우리 정민이 큰형님과 또 도빈이 둘째 큰형님, 네, 아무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생들, 제가 언제나 동생들이랑 공연하면서도 아, 이걸 이렇게 한다고? 어, 이걸 이렇게 한다고? 순간순간 그게 느끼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많이 많이 공부가 됐습니다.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 그래 어, 잘했어? <laughs> 아무튼 진심으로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보더라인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작품을 기억될지 모르겠지만 어, 이 뜨거웠던 늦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여러분들 마음속에 기분 좋게 기억이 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항상 저희 객석을 채워주시는 관객분들이 이 망가진 세상 속에서 저희를 버티게 해주는 정이었습니다. 이제 June과 July, February는 각자가 불리고 싶었던 이름으로 자유롭게 살아가다 또 발길이 닿는 어느 곳에서 다시 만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부디 불리고 싶은 이름을 찾길 바라며 보더라인의 정문은 오늘까지 열려 있으니까요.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